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긴급 속보로서 이상일 용인시장이 용인 반도체 산업의 발전을 시키려고 한다면은 전력망, 교통망이 차질 없이 확충이 돼야 된다는 내용을 강조를 하면서 오늘 국민의힘 에너지 AI 반도체 특별위원회에 그 잘난 국회의원들이 와가지고 과연 무엇을 하고 갔는지 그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내용에다가 전력망, 교통망 플러스 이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 공간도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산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직주락과 관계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도 하루빨리 확보가 되어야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용인특례시장 이상일 용인시장은 처인구 원삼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서, 자, 여기 이상일 용인시장 사진이 보이죠? 국민의힘 에너지 A 반도체 특별위원회 연석회의가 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반도체 산업 선도기업인 SK하이닉스를 중심으로 50여 개의 반도체 산업, 소재, 부품, 장비 업체가 입주할 예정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전력 공급 계획과 일반 산업단지 추진 경과에 대한 설명이 이루어졌고, 산업단지 성공을 조성을 위한 지원 방안 등이 논의가 됐습니다. 우리가 알아두셔야 될 내용은 용인시에서도 이렇게 힘을 쓰고 있고 정치권에서도 힘을 쓰고는 있지만은 꼭 제가 이 반도체에 관련된 원삼 SK하이닉스의 전문가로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좋습니다. 전기와 그리고 용수 문제 아주 중요하죠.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 공간도 절대적으로 하루빨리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과 최남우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한국전력 서철수 전력계통 부사장과 이런 분들이 참석해서 정부와 국회의 지원이 필요한 재정과 제도적 지원 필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국민의힘 에너지 A반도체 특별위원회 연석회의의 현장 방문의 그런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당의 국민의힘에서는 많은 국회의원들이 참석을 했고요. 이와 함께 SK하이닉스 김동섭 사장과 손석우 부사장, 용인 일반산업단지 주식회사 방성종 대표이사가 자리를 함께 했습니다. 이 시장은 용인 특례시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중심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산업단지 조성에 대한 각종 지원과 전력망과 교통 인프라 확충이 적기에 이루어진다는 의견을 피력을 했습니다. 정말 교통 인프라와 그 다음에 전기 전력망 공급, 진짜 반도체 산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 알아두시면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공간 확보도 하루빨리 돼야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시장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오는 2027년 봄에 첫 생산 라인 이 팹 가동을 목표로 조성 사업이 진행 중으로 국가의 지원에 힘입어 용수와 전력 공급 공사, 그러니까 반도체 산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물과 전기가 아주 중요한데 이러한 공사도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하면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핵심 기지가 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용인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의 조성을 위해서는 전력망, 특히 송배전망을 계획대로 차질 없이 깔아야 되면서 교통 인프라 구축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참석한 여당 의원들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부탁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현장에서 지금 브리핑하고 있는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특례시에서 민생토론회를 주장한 윤석열 대통령이 약속한 경강선 연장과 함께 반도체 고속도로 신설, 국지도 57호선의 곱등고개 구간 2차로를 4차로로 확장하고 연결 터널을 마련하는 것은 반도체 산업 생태계 구축에 필요한 사안이라고 하면서 국도 17호선이 양지 IC에서 지산 리조트까지만 6차로 확장이 계획됐는데 이를 보개 원삼로까지 확장한다면 물류와 인력의 이동에 차질을 빚는 그런 교통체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주 적절한 지적이 되겠습니다. 지금 국도 17호선 양지 IC에서 지산 리조트까지 지금 6차선이 확장이 계획이 됐는데 거기에서 보개 원삼로 이번에 4차선 공사가 되는 원삼면 가재원래까지 확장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물류와 인력의 이동에 차질을 빚는 교통체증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조감도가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 원삼 SK 반도체의 아주 전략지 또는 이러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그 아파트가 양지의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 그 관련된 내용을 용인시 부동산 시장 전망과 더불어서 세미나를 개최를 합니다. 용인시의 부동산 시장 전망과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용인의 아파트 시장을 비교 분석하면서 양지 서희건설 스타일스 아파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는 세미나를 가질 예정입니다. 2024년 6월 29일, 그러니까 다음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이러한 세미나를 개최를 하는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031-950-8110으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푸짐한 사은품도 드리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으니까 양지에 있는 서희 아파트, 또 반도체 배후도시에 있는 이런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031-950-8110으로 특강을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의에 참석한 국회의원들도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중심이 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중요성에 공감을 하고 국회 차원에서 지원과 관심을 약속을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반도체 산업의 성장을 위해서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되는 전력 공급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향후 대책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국민의힘 에너지특별위원회 위원장은 반도체는 대한민국 수출과 경제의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는 주요 산업이라고 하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가장 중요한 인프라인 전력 공급과 관련한 현장의 의견을 반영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의 팹 공장이 지어지기 위해서는 엄청난 산업전사들이 필요합니다. 전기와 교통망과 물의 공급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도 꼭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AI 반도체 특별위원회에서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중심지 용인에서 조성 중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용인 이동남사 삼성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국가산업단지에 가장 시급한 것이 전력 문제라는 사실에 모두가 공감하고 있다면서 정부와 국회 당 차원에서 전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원삼 SK 하이닉스는 126만 평에 122조가 투자를 드는 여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가 되겠습니다. 무려 122조 원을 투자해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있는 SK하이닉스 관계자는 세계 여러 나라가 반도체 산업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는 것을 예를 들면서 정부의 행정과 재정적 지원을 요청을 했습니다. SK하이닉스 관계자도 미국과 일본 등 주요 국가들은 자국의 반도체 산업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파격적으로 보조금을 지급하면서 세계 유명 기업을 유치하고 있다고 하면서 대한민국도 주요 경쟁국에 대응할 수 있도록 보조금 지급이 필요하며 국회와 정부에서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자, 정부가 용인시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현장의 개발 현장 사진의 모습을 지금 직접 보고 계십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계획에 대한 설명을 청취한 이상일 용인시장과 국민의힘 에너지특별위원회와 AI 반도체 특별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은 산업단지 조성 현장으로 자리를 옮겨서 공사 진행 상황을 직접 확인하고 현장 관계자와 한전 측의 산업단지가 계획대로 원활하게 조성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상일 용인시장과 그리고 반도체 산업 발전을 시키려면은 전력망, 교통망 차질 없이 확충돼야 한다고 하면서 국민의힘 에너지 AI 반도체 특별위원회가 이렇게 지금 회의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서 용인 반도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력망, 교통망, 그리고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직주락과 같은 주거 공간도 하루빨리 확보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속보로서 이상일 용인시장과 여러 국회의원들이 참석을 해서 용인시의 전력망, 교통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